요 집회에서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김문수 전 도지사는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최선봉에 서 계신 거예요, 갑자기?
아니 뭐 제가 그분 속에 들어가 본 적은 없지만 그냥 이렇게 밖에서 관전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왜 저럴까 하면 가능성이 제일 높은 시나리오는 이제 보수가 후보가 없다.
탄핵 기각론에? 예.
특히 이제 태극기 부대가 네.
지금 방금 뭐라고 하시려다가 그냥 단어가 실수로 나온 거죠?
제가 뭐라 그랬죠?
예, 무의식 중에 나오신 게 있어요. 네. 자, 계속 해 주십시오.
아, 걱정되네요. <laughs> 네. 근데 이제 막 태극기 부대가 지지할 후보가 없다.
예.
뭐 황교안은 못 나오지 않겠느냐. 저렇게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을 만들면서 그리고 박근혜 정부의 책임이 가장 많은 1차 책임자가 어떻게 나오겠냐.
그래서 자기가 무주공산을 선점하려고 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저러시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해가 안 되는 게
근데 그러다가 기각돼버리면, 인용돼버리면요. 그러면 정치적 생명이 다 함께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이 완전한 배팅인데 정치 생명을 건.
나는 반대했지만 된 건 어떡하냐 이렇게 나오겠죠.
<laughs>
<laughs>
아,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이렇게까지 나설 줄은 몰랐어요.
아니 시국회의 우리 와서 탄핵해야 된다고 탄핵에 반드시 돼야 된다. 당까지 나가자. 제일 앞줄에 계셨는데 예, 그게 며칠 지나고 나서 갑자기 저쪽 제일 앞줄에 가 계시니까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랬죠, 분명히. 그때 왜 안 나오신 거예요? 다, 저도 기억나는 게 가장 적극적으로 탈당과 탄핵을 주장했던 의원 중에 한 분이었고, 의원 전
예. 시국회의에 제일 많이 나오셨잖아요.
제일 많이 나왔죠.
예. 저보다 많이 나오셨어요.
그래요?
예.
그러면 초강성인데 말이죠. 그래서 다들 같이 탈당하는 거구나. 과거의 성향으로 보나. 친박도 아니잖아요, 게다가. 예.
친박을 코스프레를 좀 하시긴 하셨죠. 왜냐하면 총선 전에 이럴 때 보면 아니 대구에 수성구에 꽂아주는 거는 친박으로 전환 안 했으면 꽂아주나요?
예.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정치 이력 전체를 보면
그렇죠.
진성 친박이라고 할 수 없는.
친박으로 산 거는 아주 몇 개월이고 예, 반박으로 사신 게 뭐 십수년이니까.
뭐 총선 때 잠깐 그랬다고 치더라도. 예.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왜 탈당을 안 했고 왜 이렇게까지 나설까? 바른정당 내에서의 분석은 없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보수의 태극기 부대가 떠밀어주는 후보가 되려고 저런다. 이성을 상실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아, 그거 말고 무슨 내막은 없어요. 그거는 나중이고요.
예.
그러니까 애초에 왜 바른정당에 합류를 안 한 거죠?
바른정당 합류를 안 할 때도 뭔가 이렇게 그런 계산을 한 게 아니냐. 바른정당에 나가는 것보다 남아있는 게 보수의 후보가 될 수 있다. 유승민도 나가고 김무성도 나가고 오세훈도 나가고 남경필도 나가면 그럼 난 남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게 이제 대체적인 분석입니까?
네.
당에서. 저희가 김문수 전 도지사하고 인터뷰를 여러 차례 해보려고 시도했는데 안 하셔가지고 물어볼 수가 없어요.
이제 많은 경우에 보면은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쭉 가면 반대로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 반대로 가는 게 그래도 내가 나머지 진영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 이제 새누리당 옛날 기준으로 보면 그때 웬만한 후보들이 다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하나도 안 남기고. 그러니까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나오면 내가 남아야겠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동시에 같이 몰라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 정상인데 말이죠.
저 대구 가실 때부터 다들 지금 정상이 아니지 않냐 그런 얘기 많습니다.
네.
<laughs>
꼭 김문수 전 도지사에게 반론의 기회를 저희가 드릴 테니까 <laughs> 저희 인터뷰 좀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 뭐 제가 정상이 아니라고 얘기를 했다기보다는 지금 분석이 일반적으로 그렇다고요.
예. 당의 분위기가.
당뿐만 아니라 여의도 전체에서 그런 것 같은데요. 일부 태극기 부대를 제외하고는.
그 강성 발언 연결하니까 또 생각나는 게, 제가 개인적으로 최근에는 연락해 본 지 오래됐는데 과거에 굉장히 친했었거든요. 예. 홍준표 경남도지사가
어머, 그분이랑 어떻게 친할 수 있어요?
이분이 또 사석에서는 재밌어요. 정치적으로는 한 번도 교집합이 없었지만 사석에서도 재밌습니다.
네.
네.
어머나.
사적으로 제가 의원님하고도 가까웠잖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분과 친한 분을 처음 봐서 그래요.
<laughs> 이분이 혼자 놀죠, 보통.
네, 그래서 그분과 친하다는 분을 제가 지금 54년 평생에 처음 봐서 그래요.
네. <laughs> 저는 저 끝에서 저 반대쪽 끝까지 다 대부분 아는 사람과 친한 사람이 있습니다. 희한하게도.
대단하십니다.
네.
제가 여태까지 우리 당내에서도 그분과 친한 분을 못 봤는데.
이분이 이제 혼자 노는 분이죠. 이게 제가 이게 표준은 아닌데 이 단어보다 정확한 건 없어서 제가 처음 이분 인터뷰하고 신문에다 이렇게 썼거든요.
네.
독고다이 홍준표. 이렇게 썼어요. 그 이후로 이분의 별명이 됐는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죠.
예.
예, 이렇게 일종의 별명이 아일랜드예요, 저희는.
파도 없고요.
<laughs>
파도 없고요. 계보도 없고요. 예.
혼자 계세요.
혼자
그러니까 모든 사람을 공격하세요. <laughs>
<laughs> 마음에 안 들면 막 공격하죠. 예.
마음에 안 드는 건 하여튼 모든 사람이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
대부분 마음에 안 들어요.
본인을 제외한 모든 사람.
<laughs> 아니, 개인적으로 호감을 갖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칭찬은 잘 안 하시고. 예. 자, 어쨌든 이분이 또 갑자기 어젠가요? 이거 굉장히 심한 얘기를 했어요. 민주당 1등 후보 대장은 뇌물 묻고 자살한 사람. 노무현 전 대통령을 지칭하고 그리고 1등 후보는 이제 문재인 전 대표를 지칭한 건데 이게 너무 많은, 너무 나가도 너무 많이 나간 표현이거든요.
지칭한 거죠? 네. 아니 근데 뇌물을 먹고라는 거는 그래도 법조인 출신이고 검찰 출신이신데 검찰 수사 단계에서 종료가 됐기 때문에 기소도 안 됐고 확정 판결이 안 났는데 이렇게 뇌물 먹고라는 단정적인 표현을 쓰실 수 있는 거예요?
그것도 그렇지만 이게 사실관계를 떠나서 이거는 본인에게도 도움이 안 되고,
아니 본인은 어차피 소위 말하면 진보 진영은 지금 포기한 거 아니에요.
예. 자기,
늘 보면 갈라치기를 잘하시죠.
특히죠, 이분이.
예.
예. 그리고
얻을 표만 확실히 얻겠다. 내가 난 태극기만 바라보면 된다. 이런 거 아닐까.
저희가 이제 홍준표 지사하고도 이제 인터뷰를 요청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은 하고 해명을 들을 생각이긴 한데, 이 얘기를 들은 예를 들어서 바른정당이나 혹은 주변의 정치인들의 반응은 어때요?
저 사실 죄송한데요. 지금 처음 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근데 어쨌든 뭐 다른 의원들 얘기를 들어볼 시간은 없었지만 제가 이걸 지금 딱 보고 야, 어떻게 사람이 이럴 수가 있나.
이건 인간적으로 너무한 거죠.
예. 예.
정치를 떠나서.
아니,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면은 망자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예의를 지키잖아요, 도리와.
네.
근데 이거는 설사 이게 사실이라 하더라도 저는 예의 어긋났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첫째 사실도 아니잖아요. 이게 확정되지 않은 걸 막 이렇게 말씀하시면.
자, 예. 자, 그러면 또 이제 또 화제의 인물이 될 수 있는 분들 제가 또 여쭤볼게요. 물론 정세균 의장이 최종적으로 이 문제는 풀어야 됩니다. 직권상정이라고. 근데 정세균 의장이 이것이 여야 합의 사안이라서 직권상정하지 못한다고 원론을 계속 얘기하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그 앞단에서 권성동 법사위원장도 법사위 만장일치가 원칙이라고, 원론이라고. 왜냐하면 김진태 의원이 간사라서 자유한국당에 김진태 의원이 절대 반대하니까 그 한 분의 절대 반대 때문에 법사위가 여야 합의가 안 됐다고 법사위 통과를 안 시켜주는 것도 마찬가지 이유거든요. 비슷한 거예요. 이유는. 물론 원론에 맞지 않다. 우리 국회가 원론대로 안 하는 적이 참 많은데 이번에는 다들 원론을 얘기하고 있는데.
아니, 근데 저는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직권상정을 할 수 있는 기준으로 국가 별난, 전쟁 이런 거 포함이죠.
네.
그다음에 천재지변 해놓고 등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라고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요.
아니, 대통령이 없는 사태가 비상사태가 아니면 언제 비상사태가 되나요?
근데 또 이런 얘기를 해요.
예.
그 의미는 그 비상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 직권상정으로 뭔가 법안을 올릴 수는 있지만 비상사태라고 아무 법안을 올릴 수는 없다. 이런 얘기거든요.
아니, 그 비상사태를 해결하는 게 특검 아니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비상사태를 그럼 누가 어떻게 해결하는데요? 이 비상사태를?
자, 그 정세균 국회의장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인터뷰를 하거나 또는 직간접으로 직접, 직간접으로 물어보겠는데 제가 이제 바른정당 입장에서 바른정당 입장을 묻고 싶은 부분은 또 정세균 국회의장도 물론 법사위만 통과시키면 하겠다고 해요.
네. 네.
근데 법사위가 안 되니까 문제인데.
아니, 그러니까 자기가 책임지기 싫고 네가 책임져라 아니에요.
네. 그렇죠. 권성동 법사위원장도 여야 합의가 안 되니까 안 된다고 하는 건데.
서로 핑퐁을 치는 거죠.
맞습니다.
나 때문이 아니고 쟤 때문이야 이러면서.
자, 그런데 정세균 국회의장은 본인이 얘기해왔던 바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여야 합의가 되어야 되고 이제 더 이상은 날치기가 없어야 되고 뭐 신사가 되고 싶은 거죠. 한마디로.
국회 선진화법 이후에 작년인가 재작년이죠. 재작년 여름에 정의화 의장은 테러방지법을 국가 비상사태라는 핑계를 대면서 했어요.
말도 안 되는. 예.
그때 여름에 아무 일도 없었거든요. 국가 비상사태 정도.
<laughs> 그러니까요.
물론이죠. 그게 나쁜 선례라고 이제 생각해서 이런 주장을 하시는데 모르겠습니다. 끝까지 이 생각을 지킬지는. 근데 제가 궁금한 것은 권성동 법사위원장 좀 더 낮은 단계에서 법사위는 만장일치로 이때까지 통과시키지 않으면 이게 관례다. 그래서 지금 여당이 반대하니까 안 된다고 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 이유로 이게 비상사태이기 때문에 결단을 내릴 수도 있는 건데 이분이 이걸 안 하는 진짜 이유는 뭘까요?
좀 저
왜냐하면 바른정당 내에서 답답해할 거 아닙니까? 그죠?
같은 사람이 많이 답답해하죠.
예. 바른정당이 공을 가져갈 수 있는데.
네. 공을 가져갈 수 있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안 된다고 오히려 바른정당이 이제 타겟이 돼서 비난을 받고 있어요.
맞아요. 물론 정세균 의장이 가장 심한 압박을 받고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되게
그 다음으로는,
근데 그게 가장 합리적인 건데 일부 이제 바른정당에 대해서 공격하는 분들은 너네 때문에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때문만은 안 된다고 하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과한 비판이지만 그 바른정당 해결할 수 있다.
좀 과한 거예요. 예. 예.
왜 못하냐고 비난할 수는 있죠.
근데 이제 제가 뭐 이분한테 직접적으로 왜 그러는지 얘기를 들은 건 아니지만 이 권성동 의원이 평소에 보면 검찰 출신이다 보니까 검찰 우선이 좀 있어요.
예.
검찰이 해야 된다. 그리고 왜 특검이나 이런 거를 어떻게 보면 비상설 기구를 만들어 가지고 하느냐.
별동대로 하느냐.
이거는 검찰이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좀 갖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거와 연관이 있지 않을까.
그런 영향이 있을 수 있겠네요.
그러기도 하고 이제 많은 경우에 이렇게 되면 특검이 생기는 걸 검찰은 원치 않을 거려.
특검은, 물론 그 특검 안에는 검찰에서 온 검사들도 포함되긴 하지만, 네.
하지만 검찰은 자기들의 공, 자기들의 스포트라이트 이런 것을 전부 다 특검이 가져가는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죠. 뺏기니까요. 그거 좋아할 사람은 없죠.
예.
예.
그러니까 검찰 내부에서 자기 친정이죠. 권성동 의원에게 여러 가지 압력이 있지 않냐. 이게 이제 여의도의 해석이에요.
여의도에서는. 검찰 고위 관계자들이, 아, 공을 다 가져가면 어떡해.
검찰도 좀 이렇게 빛이 나게 해줘야지.
먹고 살자.
<laughs>
예. 진작에 잘하든지요.
그러게 말이에요. <laughs>
그런 영향이 본인의 평소 철학도 그러하고 검찰 출신이라서 그리고 그런 예를 들어서 검찰 고위 관계자 과거에 선후배나 연락 와서 그런 영향도 있을 수 있겠네요.
좀 뭐 그렇지 않겠냐. 다들 그렇게 생각하죠.
이거를 바른정당 입장에서 당론에서 혹은 뭐 당 차원에서 권성동 법사위원장에게 그건 충분히 알겠는데 바른정당이 이걸 법사위를 통과시켜가지고 우리가 뜰 수 있어. 이렇게 설득하거나 압박할 수는 없나요?
사실 이제 당론이라는 걸 정하기는 좀 적절치는 않지만 지금 이제 다들 개인적으로 비공식적인 채널을 통해서 많이 얘기들 하고 있어요.
네. 권성동 위원장에게.
저만 해도 몇 번. <laughs>
왜냐하면은 본인의 철학도 좋고 다 좋은데 이게 당이 죽게 생겼잖아요, 지금. 지지율이 너무 낮지 않습니까?
저는 당도 당이지만 나라가 이래갖고 되냐 하는 생각이에요.
나라 이전에 당부터 걱정해 주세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나라보다 당이 더 문제가 빨리 생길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네.
2주 후에 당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요 집회에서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김문수 전 도지사는 왜 이렇게 적극적으로 최선봉에 서 계신 거예요, 갑자기?
아니, 뭐 제가 그분 속에 들어가 본 적은 없지만 그냥 이렇게 밖에서 관전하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 왜 저럴까 하면 가능성이 제일 높은 시나리오는 이제 보수가 후보가 없다.
탄핵 기각론에? 네.
특히 이제 태극기 부대가 네.
지금 방금 뭐라고 하시려다가 그냥 단어가 실수로 나온 거죠?
제가 뭐라 그랬죠?
네, 무의식 중에 나오신 게 있어요. 네. 자, 계속 해 주십시오.
아, 걱정되네요. <laughs> 네. 근데 이제 막 태극기 부대가 지지할 후보가 없다.
네.
뭐 황교안은 못 나오지 않겠느냐. 저렇게 권한대행의 권한대행을 만들면서 그리고 박근혜 정부의 책임이 가장 많은 1차 책임자가
그래서 자기가 무주공
사람들이 이렇게 쭉 가면 반대로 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 반대로 가는 게 그래도 내가 나머지 진영을 먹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사실 이제 새누리당 옛날 기준으로 보면 그때 웬만한 후보들이 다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하나도 안 남기고. 그러니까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나오면 내가 남아야겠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동시에 같이 몰라갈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야 정상인데 말이죠.
저 대구 가실 때부터 다들 지금 정상이 아니지 않냐 그런 얘기 많습니다.
네.
<laughs>
꼭 김문수 전 도지사에게 반론의 기회를 저희가 드릴 테니까 <laughs> 저희 인터뷰 좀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니 뭐 제가 정상이 아니라고 얘기를 했다기보다는 지금 분석이 일반적으로 그렇다고요.
예. 당의 분위기가. 당 내에서의 분석은 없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보수의 태극기 부대가 떠밀어주는 후보가 되려고 저런다. 이성을 상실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죠.
아, 그거 말고 무슨 내막은 없어요. 그거는 나중이고요.
네.
그러니까 애초에 왜 바른정당에 합류를 안 한 거죠?
바른정당 합류를 안 할 때도 뭔가 이렇게 그런 계산을 한 게 아니냐. 바른정당에 나가는 것보다 남아있는 게 보수의 후보가 될 수 있다. 유승민도 나가고 김무성도 나가고 오세훈도 나가고 남경필도 나가면 그럼 난 남는 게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셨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그게 이제 대체적인 분석입니까?
네.
당에서. 저희가 김문수 전 도지사하고 인터뷰를 여러 차례 해보려고 시도했는데 안 하셔가지고 물어볼 수가 없어요.
이제 많은 경우에 보면은 이렇게 나오겠냐.
공산을 선점하려고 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저러시지 않을까. 왜냐하면 이해가 안 되는 게
근데 그러다가 기각돼버리면, 인용돼버리면요. 그러면 정치적 생명이 다 함께 날아가는 거 아닙니까? 이 완전한 배팅인데 정치 생명을 건.
나는 반대했지만 된 건 어떡하냐 이렇게 나오겠죠.
<laughs>
<laughs>
아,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이렇게까지 나설 줄은 몰랐어요.
아니 시국회의 우리 와서 탄핵해야 된다고 탄핵에 반드시 돼야 된다. 당까지 나가자. 제일 앞줄에 계셨는데 예, 그게 며칠 지나고 나서 갑자기 저쪽 제일 앞줄에 가 계시니까 좀 이해가 안 되고.
그랬죠, 분명히. 그때 왜 안 나오신 거예요? 다 저도 기억나는 게 가장 적극적으로 탈당과 탄핵을 주장했던 의원 중에 한 분이었고 의원 전
네. 시국회의에 제일 많이 나오셨잖아요.
제일 많이 나왔죠.
예. 저보다 많이 나오셨어요.
그래요?
예.
그러면 초강성인데 말이죠. 그래서 다들 같이 탈당하는 거구나. 과거의 성향으로 보나 친박도 아니잖아요. 게다가. 예.
친박을 코스프레를 좀 하시긴 하셨죠. 왜냐하면 총선 전에 이럴 때 보면 아니 대구에 수성구에 꽂아주는 거는 친박으로 전환 안 했으면 꽂아주나요.
예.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이 정치 이력 전체를 보면
그렇죠.
진성 친박이라고 할 수 없는.
친박으로 산 거는 아주 몇 개월이고, 예, 반박으로 사신 게 뭐 십수년이니까.
뭐 총선 때 잠깐 그랬다고 치더라도. 예. 그런데 그렇게 하다가 왜 탈당을 안 했고 왜 이렇게까지 나설까? 바른정